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에게 맞으며 고난을 당하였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나의 예수 그리스도 김성광.
죄악을 인함이라.
예수 그리스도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그는 나의 절대적 가치이다. 그는 나의 궁극적 목적이며 나의 삶의 모범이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는 나의 생명이었고 영원한 소망이었기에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는 창조주이시지만
영혼을 아버지 손에
비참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 이 땅에 죽으러 오신 것이다. 가난한 모습으로 오셔서 고난과 역경 속에서 사셨으나 부자들을 부끄럽게 하셨고 끝까지 비굴하시지 않으셨으며 온유한 마음으로 불의를 보고 분노하셨다.
길로 갔거늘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 무리의
그의 마지막은 너무나 비참하셨다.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양손과 발은 커다란 못에 찔리셨고 못에 찔린 구멍에서 한 방울 또 한 방울 뚝뚝 십자가를 타고 흘러내린 피와 함께 그의 생명도 서서히 꺼져갔다.
각기 제 길로 갔거늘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우리 무리의 죄악을
하늘도 울고 땅도 울었네. 조롱과 멸시, 십자가 아래선 그의 옷을 나누는 허탄한 사람들의 모습.
점점 저여오는 죽음의 공포 속에서
아버지 손에
그는 절규하셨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가 우리의 허물을 인하여 그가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인하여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